샬롬, 반갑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영상.
십자가로 나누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목사님, 오늘 주제는 무엇인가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천국입니다.
와, 천국이요? 그 천국과 지옥 할 때 그 천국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도사님은 천국 하면 뭐가 좀 떠오르나요?
천국. 저는 천국 하면 이 이야기가 하나 생각납니다.
어떤 이야기요?
어떤 돈 많은 부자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 부자가 죽기 전에 천사가 나타나 소원을 하나 들어주기로 했대요.
소원요? 그래서요?
네네. 그래서 부자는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것 한 가지를 천국에 가지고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대요.
그래서 무엇을 가지고 왔어요?
네. 그래서 부자는요, 그 소원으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돈을 모두 금으로 바꾸어서 금괴를 가방에 넣어가지고 무겁게 무겁게 천국에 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네. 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네. 천국문 앞에 이제 다다랐는데요. 천사가 부자를 보고 무엇을 들고 왔는지 확인해 보더니 부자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뭐라고요?
이봐, 너는 왜 벽돌을 가지고 왔니?
<laughs> 벽돌요?
네.
아, 천국은 황금으로 만들어졌으니까 금이 벽돌 맞네요.
<laughs> 여러분은 벽돌 챙기지 마세요.
네, 재밌는 이야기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만나 천국 간 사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요?
네, 궁금한가요? 그럼 그 주인공을 만나러 함께 가볼까요? 준비됐죠?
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목사님, 여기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는 골고다 언덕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곳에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지옥이 아닌 천국으로 가게 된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누군지 알 것 같나요?
아, 알았다. 혹시 그 예수님 옆에 달렸던 강도 아닌가요?
빙고! 정답입니다. 바로 그 강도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사실 두 명의 강도가 예수님의 좌우에 달렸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예수님을 보며 막 조롱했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살려보라고! 라고 소리쳤죠. 하지만 다른 한 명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도사님이 말씀을 한번 읽어주시죠.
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기억하소서. 그 강도는요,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실 것도 믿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강도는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예수님께 부탁했던 거예요.
아, 그랬군요. 목사님, 그러면 그 강도는 어떻게 되었나요?
네네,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 그럼 목사님, 이 낙원이 그럼 천국인가요?
네, 이 낙원이 천국과도 같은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곳은 하나님의 백성만이 갈 수 있는 곳이에요. 또 이곳에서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큰 복을 누리게 됩니다.
상상할 수 없는 큰 복. 그럼 혹시 좋은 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편하게 살게 되었나요?
<laughs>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큰 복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이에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군요.
맞습니다, 전도사님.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낙원, 천국의 핵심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랍니다.
와, 목사님, 정말 중요한 걸 깨달은 것 같아요. 전 천국하면 이 번쩍번쩍 빛나고 화려한 건물만 생각했었거든요. 천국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가 핵심임을 오늘 꼭 기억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고 싶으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답니다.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할 천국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 바로 천국!
천국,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 바로 천국!
천국! 어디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입니다. 아멘. 전도사님, 오늘의 나눔 질문 준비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오늘 나눈 질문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눔 질문. 자녀로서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행복했던 적은 언제인가요? 입니다. 목사님은 그럼 부모님과 언제 가장 행복하셨나요?
아, 가장 행복했던 적요? 아, 전도사님, 이런 질문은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왜요? 혹시 너무 행복했던 적이 별로 없으셨나?
아니요, 너무 많아가지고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목사님 놀랬잖아요.
<laughs>
그럼 언제 가장 행복하셨나요?
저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모두 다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증거 사진을 하나 갖고 왔는데 결혼 전 저희 가족 사진을 가지고 왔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네, 목사님. 다들 표정이 너무 재밌고 행복해 보여요. 아, 인정합니다. <laughs>
네, 그럼 전도사님은 부모님과 가장 행복했던 적은 언제인가요?
어, 저는, 아, 저는 요즘에 이제 집에서 부모님과 같이 저녁을 먹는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고 느껴집니다. 왜냐면요, 저는 이제 지금은 부모님과 같이 살지 않기 때문에 혼자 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매일을 혼자 집에서 밥을 먹게 돼요.
어,
특히나 이 맛있는 음식을 이것저것 매일 만들어 먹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인스턴트 음식에 아무도 없이 혼자서 밥을 먹는 시간이 많은데 참 쓸쓸하고 외롭더라고요.
어, 네네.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그래도 너무 인스턴트 먹지 마세요, 요즘. 살 많이 찐 거 알고 있죠?
<laughs> 아, 네.
<laughs>
아, 그래서 가끔 집을 가면요.
네.
항상 따뜻하게 반겨주시는 부모님이 계시고 언제나 따뜻하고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밥상을 차려주시니 참 행복해요.
음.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부모님과 저녁 식사하는 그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랍니다.
아, 그렇군요. 전도사님도 곧 결혼해서 멋진 가정 꾸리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laughs> 목사님, 목사님, 그래도 목사님이 행복했던 순간 하나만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네. 아, 그럴까요? 저는 그때가 아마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얼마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러 전주에 갔거든요. 그 연로하신 할머니가 기운이 하나도 없으셔가지고 그냥 이불에 이렇게 누워 계셨어요.
뭐 정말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와 또 목사님이 한 방에 이렇게 있었어요. 그때 목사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스케치북하고 색연필을 준비해 오셨어요. 스케치북하고 색연필. 그리고요, 갑자기 스케치북을 이렇게 펼치더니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그림이요? 어떤 그림인데요?
제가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는요, 이렇게 하늘색 펜으로요, 이렇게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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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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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짠! 바로 구름입니다. 그리고는요, 그 다음에는 노란색으로, 주황색으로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멋있는 건물 모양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색칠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잘 보여야 될 텐데 이렇게요.
그리고 또 파란색으로요, 이런 그림을 또 그리셨어요. 목사님 그림을 잘 그리지만 지금 빨리 그려야 되니까 이해해 주세요. 자, 뭐 같나요, 좀?
이거 혹시 참새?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참새요? <laughs> 네.
누가 봐도 딱 봐도 천사네요.
네, 천사. 이 천사가 짜라잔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이 그림입니다. 그럼 전도사님, 이곳이 어딘 것 같으세요?
구름과 노래하는 천사, 그리고 멋진 황금 건물까지. 이거 천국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 좀 잘 그렸나요? 천국입니다. 아버지께서 할머니에게 이 그림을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해 줬어요. 어머니, 여기가 천국이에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이에요. 황금과 보석들로 이렇게 멋있는 집들이 지어져 있고요. 이곳에서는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곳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에요, 어머니. 지금은 비록 몸이 아프고 힘도 없고 힘드시지만 이곳에서는 아픔도 슬픔도 없습니다. 어머니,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 천국에 하나님과 함께 하실 거예요.
와, 할머니께서 정말 큰 힘과 위로를 얻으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가족과 함께요, 이 찬양도 불렀어요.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 하늘나라입니다. 목사님 아버님도 목사님이셔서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기도할 때요, 목사님은 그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워서 평생 그 모습을 간직하고 싶어서 기도 시간에 눈을 떴어요. 그리고 사진을 찍었답니다. 기도 시간에 눈 뜨고 찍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아들 목사가 부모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평생 주님과 동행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인생의 마지막 이 순간에도 천국의 소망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아들이 부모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제가 느끼고 있는 가장 큰 행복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와, 목사님. 정말 목사님 말씀처럼 가장 큰 행복은 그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예수님 안에서 천국 같은 가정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 한번 소개할게요.
네.
두 번째 나눔 질문. 자녀로서 부모에게 인정과 격려를 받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목사님은 혹시 어떤 인정과 격려를 받고 싶으신가요?
어떤 인정과 격려? 저는 이야기 좋은 것 같아요. 주성아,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는 격려요. 전도사님은요?
저는 항상 저에게 해주시는 말씀인데요.
네.
항상 내 편이야, 항상 내 편이야 라는 격려가 참 좋아요.
네, 그것도 너무 좋네요. 그럼 우리 이 시간 서로 그 말로 서로 격려 한번 해볼까요? 네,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도사님, 저는 항상 <laughs> 웃지 마세요. 전도사님, 저는 항상 전도사님 편입니다.
아멘.
아멘.
<laughs> 목사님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정말 큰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2번 질문에 대한 답을 영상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자가로 나누기.
오늘의 주제 천국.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 바로 그곳이 천국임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하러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고난주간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미션 키워드는 천국이었습니다.
천국.
매일 주어지는 키워드를 모아서 이번 주 주일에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키워드 하나에 1포인트씩 총 5포인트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십자가로 나누기 천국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의 십자가로 나누기를 기대하며 다 같이 안녕!
안녕!